부정직입니다. 거짓입니다. 무엇인가? 사람은 거짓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릅니다. 어떤가? 하나님은 참됩니다. 로마서에 보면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라고 알립니다. 이처럼 사람은 부정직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서로에게, 하나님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사단이 어떤가? 사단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한마디로 사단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사단은 아니면서 진짜인 척합니다. 따라서 사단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무엇인가? 사단은 진리를 훼손합니다. 그래서 사단은 신자를 속이고자 합니다. 특히 사단은 진리를 오만하게 대하는 사람의 태도를 이용합니다. 신자는 진리를 사랑합니다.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내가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진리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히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뜻을 이루는데 사람의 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죄를 주관하되 죄를 조성하는 분은 아닙니다. 우리는 자신을 합리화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쉽게 비판하면서 자신에 대해서는 미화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본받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진리의 백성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직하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모두 진리를 말하고 진리를 행하고 진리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